방송인 박나래 씨의 이른바 주사이모 의혹이 연예인들, 연예계에 일파만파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같은 방송에 출연 중인 방송인 전현무 씨가 적극 해명에 나섰다고 합니다. 9년 전에 의료 기록까지 공개를 했다는데요. 자, 최근 논란이 된 어떤 사진 때문이라고요?
네, 전현무 씨가 차량 안에서 수액을 맞고 있는 휴대전화 사진 장면이 화제가 된 바가 있는데요. 이에 전현무 씨의 소속사는 지난 19일에 첫 번째 공식 입장을 내고 당시 목 상태가 좋지 않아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는데 촬영 일정까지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 의사의 판단 하에 부득이하게 이동하면서 처치를 마무리하는 과정의 일부가 방송에 노출된 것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불법 시술 의혹을 전면 부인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지난 2019년 한 시상식에서 기안 84씨가 박나래가 촬영하다가 링거 맞으러 두 번이나 갔다. 전현무도 링거 맞으며 촬영했다라고 밝힌 것과 주사 이모의 SNS 친구 목록에 전현무 씨가 포함된 점 등을 근거로 국민신문고에 진정이 제기가 되면서요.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는 보도가 현재 나온 상황인데 그러자 전현무 씨 측이 이제 재차 적법한 의료 행위였다고 해명을 하면서 9년 전에 진료기록부 사본을 모두 공개하게 된 겁니다.
그 진료 기록에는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공개된 자료에는 2016년 당시 진료기록부 사본과 해당 병원 수익금 통계 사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소속사는 2016년 1월 14일과 20일, 26일 3회에 걸쳐서 병원에서 정식으로 진료를 받았다는 사실이 증명된다면서 이 진료기록부에는 진료 일시 등 치료와 관련된 모든 기본 사항이 정확히 기재돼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의료기관의 공식 수익 금액과 진료비 수납 내역을 통해서 해당 치료가 정식 진료에 따른 비용 처리였다는 점이 확인된다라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이 나아가서 또 의료물 폐기 방법에 대해서도 해명하기를 2016년 1월 20일 수액 처치 후에 이 사전에 의료진에게 안내받은 대로 1월 26일 병원에 재방문했을 때 이 보관하고 있던 의료 폐기물을 반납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저때 그러면 왜 받았는지도 밝혔습니까?
네, 이 전현무 씨 소속사에서는 해당 진료가 이제 인후염, 후두염, 위식도 역류 등의 이제 그런 진단에 따라서 항생제, 소염제를 이제 치료를 하기 위한 것이었고, 그 수액을 맞았던 것은 이 치료를 보조하기 위한 의료행위의 일환이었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의료 기록이 이제 공개되고 나니까 네티즌들은 얼마나 억울했으면 이런 것까지 공개를 했겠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이 전현무 씨가 남성 질환 치료제도 이제 받았던 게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까지 이제 공개를 했던 것이 이제 본인의 뭐 당당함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었겠느냐, 뭐 이렇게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료 기록만으로 뭐 개인의 건강 상태, 뭐 처방 이유 이런 부분을 단정을 할 수 없지만 뭐 다른 방면으로 또 이제 그렇게 논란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현무 씨 측에서 이렇게 공개를 했던 것은 이 저 일부를 가리고 이제 전부를 공개하지 않으면 다른 논란이 또 커질 수 있겠다, 이런 이제 입장에서 아마 이런 판단을 했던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전현무 씨는 한 유튜브 방송에 출연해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요즘 한 8개, 7개?
한 8, 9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 요즘에 더 많이 하고 그런 게 아니고 늘 많이 했어요, 늘. 옛날에는 들어오는 거 다 했어요. 옛날에는 컨셉도 모르고, 그러니까 매니저가 무슨 뭐 가져오잖아요. 이렇게 시안 같은 거. 아, 해. 한다 그래, 그냥. 뭘 물어봐. 덮어놓고 들어오는 거 다 했을 때는요. 제 프로그램을 카피한 프로를 내가 MC를 했었어요. 누가 봐도 이걸 카피한 <laughs> 파일럿으로 방송사가 바뀌어가지고 이 원래 제작진이 네가 사람이냐는 거예요. <laughs>
자, 논란이 되자 의료 기록까지 공개를 했습니다만 일각에서는 그렇다고 왜 차 안에서 링거를 맞느냐 이런 반응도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24일 엄중식 가천대 길병원 감염내과 교수 같은 경우에는 머니투데이 기자와 통화 중에서 뭐라고 했냐면 전현무 씨가 수액을 맞을 때에 의료인이 동의하지 않았을 것이라면서 의료인이 의료기관에서 전시팔에 수액을 꽂았다 하더라도 그 수액이 몸 안에 들어가는 동안은 의료행위인데 의료인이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매우 위험하고 비정상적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차량 안이라는 점에서 좀 문제가 됐는데 차량이 급제동하거나 흔들거릴 때는 주사바늘이 빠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수액이 저게 팔보다 좀 밑에 수액이 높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주사바늘에 수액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피가 역류하지 않습니까?
예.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된다고 했고요. 이런 문제 때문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는 경찰 수사로 밝혀질 전망이긴 한데 현재 경찰은 국민신고에 그 고발장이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에 착수를 했기 때문에 아마 수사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사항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